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예. 예. 아, 무더운 날씨에 우리 그 아이 잘 되게 하려는 마음으로 학원 방문해 주신 거 학원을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순서가 1위 원장님 인사라고 돼서 굉장히 쑥스럽네요. 제가 마이크를 잡으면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저보다 더 중요한 순서가 뒤에 지금 밖에 계십니다만 우리 그 메가스터디 입시연구소장님이 올해 수시와 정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세한 분석을 지금 자료집 중심으로 해주실 거고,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순서로 우리 그 고3 전체를 책임지고 이끌고 가고 있는 우리 그 실장님이신데 좀 힘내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정문건 실장님. 우리 실장님이 정말 오랫동안 그 입시 경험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올해 수시 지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그 이제 그 앞으로 뭐 조금 있으면 수시 지원 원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당부사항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오늘은 그 두 분에게 뭔가 전체 강연을 넘겨야 될 것 같고, 또 위에 그 대강당에서 고1, 2 제가 그 학부모님들께 좀 그 강연을 해야 됩니다. 그래 위에 가보고 그래야 돼서 그냥 두 분이 저보다 더 의미 있는 얘기 많이 해주실 거니까 오늘 그 좋은 시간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저는 다음에 이제 구평 설명이라든가 무슨 그 정시 지원 어떤 설명이라든가 이런 때 더 그 의미 있는 어떤 그런 그 내용으로 학부모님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부탁드릴 건 이번 그 6월 평가원 보고 난 다음에 제가 그 6월 평가원 후에 앞으로 수능 시험 볼 때까지 남은 기간 동안 수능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제가 강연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재수생들하고 고3생들 한 600명하고 학부모님들하고 대상으로 제가 강연한 내용이 있는데 우리 수원 메가스터디 홈페이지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애들이 그 6평 이후에 수능 학습 전략 제 강연 듣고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공부하겠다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시청하면 더욱 좋고 부모님들도 참고로 한번 해주시고, 우리 수원 메가스터디 홈피에 들어가면 조금 내려가면은 설명회 동영상 자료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그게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몇 년 동안 진행했던 다양한 설명회 그 자료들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6평 분석 설명회, 제가 그 연사로 이렇게 출연한 6평 분석 설명회 동영상 자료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꼭 시청해 주시고 부탁을 드리고, 저는 다음 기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